저는 이렇게 쓰거든요. 근데 이게 보스마다 또 틀려. 일격방패 무조건 있어야 되고, 어그로 어글기고 이게. 그 다음에 이 용맹한 난타도 스킬 특화로 어글기로 바꿀 수 있거든요. 일단 기본 스킬은 일격방패, 용맹한 난타, 일격필살, 이거는 그냥 딜기, 이것도 딜. 저는 약간 탱인데 조금이라도 딜 많이 넣으려고 하는 스킬 트리거든요. 그래서 어글기를 그냥 어글을 스킬 딜로 먹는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짰고, 최소한의 어글기만 있어요. 일단 도발이 어글기면서 고통의 파장이랑 같이 넣으면 딜이 많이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어글 도발이랑 고통의 파장으로 어글 끌면서 딜을 넣어. 이거 두 개는 그래서 무조건 넣는 거고, 그 다음에 스턴이 기절 면역인 대상은 8.4초 동안 충격 상태 돼가지고 각종 스킬, 그러니까 이런 일격필살, 단두대 칼날, 이게 딜이 많이 들어가요. 스턴 넣고 8.4초 동안 충격 상태일 때, 그러면은 이거를 넣고 이거 이거 쓰면 되니까 이거 넣고 이것도 같이 넣어요. 충격 대상한테 다 딜이야. 그러니까 이것도 딜, 이것도 딜, 이것도 딜, 딜, 딜. 사슬갈고리는 전 안 써요. 이걸 안 쓰는데 저는 어그를 뺏겨본 적이 없어. 그래서 사슬갈고리는 안 쓰고, 이거는 딜도 안 들어가는데 그냥 어글만 땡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 대신에 이런 딜 같은 걸 넣으면서 어글을 잡는 거지. 제가 가지고 있는 어글기는 이거 하나, 둘, 셋, 넷 이거만 쓰고, 이것도 똑같이 충돌 면역 대상한테는 6초 동안 기본 피해가 증가해. 그러니까 보통 스킬을 쓸 때 충격타 쓰고 단호한 돌격 쓰고 이제 다른 딜 스킬을 넣으면 돼요. 충격타, 단호한 돌격, 돼지 가르기, 단두대, 일격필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거는 파티원 딜 올려주는 거니까 쓰는 거고, 이거는 어글기니까 쓰는 거고, 이거는 어글기인 동시에 이걸 맞추면 강타 적중이 또 올라가. 2초 동안. 그러니까 뭐 센 스킬 쓸 때 이 대지가르기라든지 뭐 단두대 같은 거 쓸 때 이거 어글 먹으면서 방패 투척으로 어글 먹으면서 이거 쓰는 거지. 단두대, 대지가르기 이런 식으로. 그리고 방벽은 여기 스킬 특화에서 방벽 찍으면은 방벽 쓰는 동안 딜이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일격방패 쿨도 엄청 줄고, 그래서 이거 쓰고 일격방패 쓰는 거고, 철옹성은 좀 보스가 아프다 할 때는 넣는데 이거 안 넣고 이렇게 넣을 때도 많아요. 저는 딜 좀 많이 넣고 싶어서 철옹성을 안 넣고 그냥 쉬운 던전이면 이렇게 넣고요. 좀 지금 뭐 룸 파밍 같은 거 한다 해서 좀 철옹성이 무조건 필요한 보스나 좀 아프다 하는 보스는 이렇게 넣고, 그리고 내가 좀 생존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딜, 파티 딜 이거 빼고 이거 넣을 때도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상황마다 틀린데 기본 베이스는 이렇게 써요. 그러니까 보면은 그냥 다 딜기라고 보면 돼, 이게. 그리고 이것도 만피 올려주는 거고, 만피 올라가면은 이것 스킬 피해 증폭 늘어나는 거고, 이거는 방패 방어 올려주는 거. 게라드는 모르겠어요. 게라드는 이거 안 넣어도 되는 건데, 그러면 보스 잡을 때니까 이거 필요 없을 듯? 무조건 어차피 다 스턴이 맞는 거잖아요, 보스 스킬은. 그러니까 이거 빼고 다른 거 넣자 하면 다른 거 넣을 게 없네. <laughs> 잠깐만, 이거 안 되고 다른 거 딱히 넣을 게 없네요. 뭐 이거나 넣어야 되나? 의미가 없는데? 혹시 모르니까 넣죠, 그냥 이거. 이거 두 개는 필요해요. 이 공격 스킬들 다 넣다 보면은 MP가 엄청 모자라가지고 이거 두 개는 그냥 넣어요. 그래서 이렇게 스킬 트리 합니다. 스킬 특화 보면은 아까 용맹한 난타 넣었는데 여기다가 어글 좀 뺏길 수 있으니까 어글 적개심 넣고, 충격타는 뭐 이렇게 다 찍어줬고, 명중은 필요 없으니까 명중 빼고 적개심까지 찍어줬어요. 쇠사슬 같은 거 빼고 다 딜기로 이게 어글 먹는 거니까. 그리고 다빈치는 특정 보스가 막 공어 같은데 도전 15단 이상 올라가면은 철옹성을 써줘야 될 때 있어요. 다같이 생존해야 될 때, 그때 이거 다빈치 이거 피해 경감 찍고 이거까지 같이 써주거든요. 그러니까 특정한 경우에 쓰는 거야 이거는. 피해 경감 이거 보통은 안 찍는 것 같아요. 이렇게 돼지가르기 딜기고 일격필살 풀만 줄여줬고, 전해분쇄 예전에 많이 썼었는데 그냥 딱히 안 써요. 단두대 이거는 워낙에 느려가지고 이것까지 찍고 뭐 할 여유가 없어. 이 보스 잡을 때 계속 패턴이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뭐 이런 거는 다 적개심에다가 이런 거 찍고 의미 없고, 이렇게 이건 이렇게 찍어주고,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철옹성 내가 너무 아프다 그럴 때 이거 찍고 철옹성 쓰는 거거든요. 이거 찍으면 파티원 전체에다가 써주는 게 아니라 나만 세지는 거예요. 근데 효과가 더 올라가면서 이거 쓸 때 있고 안 쓸 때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괜찮아요. 불사의 긍지 쓸 때는 이거 찍어주는데 지금 안 쓰고 있어서 안 찍혀 있고, 딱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 별로 특별할 게 없어가지고 딱히 쓰는 게 없고, 포인트가 남네요. 지속 효과 이거 좋네. 이렇게 찍으면 될 것 같아요. 딱 이 정도?
네. 이거 기본, 그러니까 딜 좀 넣으면서 어글 잡는다는 느낌으로 하실 거면 이거 베이스로 하시고 여기서 조금씩 바꾸면 돼. 이제 나는 별로 안 아프다 보스가, 그러면 이거 넣고 철옹성 빼고 뭐 딱히 딜기로 했을 때 뺄 건 없긴 한데 여기서 하나둘씩 추가하면서 자기한테 맞게 바꾸면 되겠죠? 이 정도?